아버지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묵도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고맙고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금년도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구월 첫 주 아버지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감사한 잊지 않게 하시고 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입니다.
저기 너무 좋아.
형님 아빠 제가 잠깐만.
꺼, 꺼, 뒤에 꺼. 아니면 여기 코드를 빼던지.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영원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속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교독문 이 번입니다. 시편 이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교독문 이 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길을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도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공동 기도문을 보십니다. 오늘 기도는 차별 없는 사회가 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같이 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아멘. 사랑의 주님, 질그릇처럼 연약하고 값없는 인생들이 여기 나왔습니다. 죄악으로 인해 더러워지고 세상의 바람 앞에 쉽게 넘어지고 깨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택하셔서 다시금 향기 나는 꽃으로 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새로운 기쁨이 저희 심령에 가득하게 하시고 그 기쁨을 영원토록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심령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지금 저희들의 마음은 육신의 소욕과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 있음을 봅니다. 주의 성령으로 저희들의 마음을 정결케 씻어주시고 죄악을 소멸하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심령이 언제나 주의 선하심과 의로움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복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오늘 저희로 하여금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깨닫게 하시고 늘 신령한 복을 사모하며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진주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미련한 짐승처럼 신령한 하늘의 복을 소홀히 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하늘의 복을 소중히 여기고 열심히 구하는 가운데서 야곱이 누린 축복을 저희도 맛보며 살게 하옵소서. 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회의 약한 자들, 즉 무의탁 노인과 소년 소녀 가장들, 장애인들, 그리고 어둠 속에서 외로워하는 그들에게 다가서는 이웃이 있게 하옵소서. 이 땅의 지역 때문에, 계층 때문에, 수입이 적기 때문에 또 다른 이유로 차별받는 이들이 없게 하시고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들의 편에 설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시고 실직당하고 해고된 자들, 고향을 잃은 사람들, 그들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고 나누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생명이 되시는 주님, 생활이 어려워질수록 잘못된 문화, 잘못된 가치관들이 급속도로 오염되고 있습니다. 황금 물결이 일렁이는 열매 맺는 구월을 맞이했지만 이 사회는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무엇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나이다. 오염된 문화 속에서 청소년들이 겁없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가출 탈선하는 청소년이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미래가 회색빛처럼 흐려지고 있습니다. 주님, 세상에 잘못된 문화를 고쳐주시고 이 나라의 청소년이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건전한 사회 풍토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건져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 강력한 영성을 갖춘 그리스도인들이 표대 이른 이 사회에 골고루 배치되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인하여 이 민족, 이 사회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팔백구십팔 페이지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아주 짧은 시예요. 그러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들어있어요. 자, 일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눈물로 꿈꾸는 추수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아.